형님, 무슨 옷이 그래요? 아, 이거? 요즘 젊은 애들 사이에 유행이라 그래가지고. <laughs> 장난해요, 형님? 왜 애들 유행하는 옷을 입어요? 어울리지도 않게. 동서들도 알다시피 우리 가게가 핫한 동네에 있잖아. 젊은 느낌 좀 내보려고 옆집에 옷가게 오픈했길래 겸사겸사 한번 사 입어봤어. 옷만 그렇게 입으면 뭐 젊어진대요?
그러게 말이에요. 지려 천박한 거 티내는 것도 아니고.
<laughs> 야, 연변. 그래도 지려 천박은 너무한 거 아니야? 지려? 천박? 혹시 그게 내가 생각하는 그 뜻이야?
무슨 생각하시는데요?
뭐 생각이랄 거나 있겠어요, 어디? 그래도 드러나 봅시다. 내가 생각하는 게 맞으면 내가 동서들 고발해야 되는데 괜찮겠어?
뭐래? 고소랑 고발도 구분 못하면서.
고소를 하든 고발을 하든 어디 해보시라니까. 오줌 지리다 할 때 지려, 천박하다 할 때 천박. 그 말 아니야? <laughs> 저럴 줄 알았어.
냅둬. 우리 대화에 끼어들고 싶어서 저러는 걸.
아이고, 우리 형님. 저 콤플렉스를 어쩔꼬. 근데 진짜로 무슨 뜻인데?
그런 게 있어요. 그냥 법률 용어예요. 형님은요, 모르는 게 약입니다.
아는 게 병일 수도 있고요. 동서들 진짜 너무하네. 둘 다 변호사라고 지금 나 따시키는 거야?
어머, 지금 눈치채신 거예요? <laughs>
들켰네. 감쪽같이 속인 줄 알았는데. <laughs>
아, 변호사가 뭐 별거라고. 요즘 개나 소나 다 변호사 되는데요, 뭐.
어머, 동서. 그럼 변호사 못된 우리 큰형님은 뭐가 되니? <laughs>
어, 맞네? 그렇게 되나? 아이고, 죄송해서 어쩌나?
그렇게 나 놀리니까 좋아? 하여간 동서들도 참. 그날 밤. 뭐? 지려 천박? 진짜 재수씨들이 당신 보고 그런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래서 오는 길에 검색 찬스 살짝 써봤더니 그게 무슨 지적 능력이 부족한 사람을 말하는 법률 용어라 그러더라고. 근데 이것들이 진짜 내 가만 안 놔둔다. 어디 사람을 앞에 두고 그런 소리를 지껄여? 냅둬. 동서들 그러는 거 하루 이틀인가 뭐. 당신 이래저래 요즘 일이 많아서 피곤할 텐데 그런 일까지 있어서 어떡해. 둘이 편먹고 실컷 떠들라 그래. 난 아무렇지 않으니까.
내가 재석이랑 재열이한테 얘기를 좀 해볼까? 집안 싸움 일으킬 일 있어? 그냥 둬. 얘기한다고 바뀔 사람들이면 애초부터 사람 무시하지도 않았겠지. 그건 당신 말이 맞네. 그나저나 식당 말이야. 이제 접어야 되지 않을까? 무슨 소리야. 나 그 식당에서 밤낮 없이 일해서 내 동생들 다 대학 보냈어. 당신 힘들까봐 그러지. 그 동네 뜨면서부터 손님도 너무 많아졌고. 누가 들으면 행복한 고민한다 그러겠다. 손님 많아져서 힘들다고 장사를 접는다니. 행복한 고민 맞지 뭐. 아직은 나도 생각 중이야. 사람을 쓰든지 내가 계속 할 순 없고 어떻게 할지. 나는 당신이 어떤 선택을 하든지 다 오케이인 거 알지? 네네. 남편님 아니고 내 편님. 일단 동서들 만나서 조언을 좀 구해보고. 행여 재수씨들이 도와주겠다. 뭐 얘기도 할 겸 겸사겸사 물어보는 거지. 한 달 후. 형님, 여기가 무슨 동네 사랑방도 아니고 갑자기 이렇게 찾아오시면 곤란해요. 미안해, 내가 좀 급해서. 그래도 동서가 변호사인데. 혹시 뭐 부탁하려고 그러세요? 설마 법적으로? 행여 그런 거라면 얘기 꺼내지도 말고 가세요. 아니, 그렇게 복잡한 건 아니고 내가 계약서를 썼는데 말이야. 이게 들어가려고 보니까 내가 계약한 쪽이 아니라. 글쎄, 복잡한 거 아니면 형님이 알아서 하시라고요. 제가 뭐 형님 계약서 따위나 봐주려고 로스쿨 나와서 변호사 된 줄 알아요? 동서, 그래도 말이 좀 심하다. 저한테 삐달려고 계약서 따위나 들고 온 형님은 안심하고요? 이게 그렇게까지 말할 일이야? 저 수임료 얼만지 말씀드린 적 없어요? 돈 들고 오시던가요? 그래, 무슨 얘긴지 알았다. 시간 뺏어서 미안해, 동서. 작은 동서한테 한번 부탁해보지 뭐. 다음 날. 어, 동서, 나야.
어제 작은 형님한테 부탁하려던 일 때문이면 저도 못 도와드려요.
얘기나 들어보고 거절을 하든지 하지 그래. 그냥 검토만 한번 해주면 되는 일인데.
형님도 참 한심하시네요. 제가 무슨 동네 법률사무소 직원인 줄 아세요? 저 이래봬도 알아주는 로펌 소속 변호사라고요.
동서들 진짜 너무한다. 내가 그래도 변호사 동서가 둘씩이나 되는데 다른 사람을 찾아가야겠어?
아, 몰라요. 정식으로 로펌에 접수하고 약속 따로 잡으시던가 하세요. 저희 로펌 검색해보시면 한 시간에 얼만지 상담 비용 알려드릴 겁니다. 그럼 끊어요.
그날 저녁. 어머님, 저예요. 전에 말씀하셨던 총각김치 담가왔어요.
앉길 어딜 앉아?
네? 아, 이거 들고 왔더니 팔도 아프고 다리도 아파서.
앉을 시간이 어딨어. 거기 부엌에 통 세 개 내놨다.
통은 왜요, 어머님?
거기 나눠 담아가지고 하나는 여기 놔두고 하나는 둘째네, 하나는 셋째네 갖다 주거라.
어머님 드시고 싶어서 담가달라 그런 거 아니셨어요?
내가 입이 한 갠데 먹으면 얼마나 먹는다고. 둘째, 셋째 바빠서 밥도 제대로 못 먹고 다니는데 김치라도 해다 줘야지.
동서들 집에서 밥 안 먹어요, 어머님. 아시잖아요. 다 사 먹어요.
아이, 김치 해다 주면 밥이라도 해서 먹겠지. 이왕 해올 거면 너는 반찬이라도 몇 개 더 해오지. 달랑 이것만 가지고 오냐?
아, 일이 좀 바빠서요.
하여간 내가 너 못 배운 걸 뭐라 그래? 못 배웠어도 대가리는 돌아가야지.
동서들 김치도 다 사 먹는데.
시애미 앞에서 뭘 궁시렁거려. 네가 맨날 그러니까 네 동서들한테 무시당하지. 너 며칠 전부터 계속 네 동서들 귀찮게 했다며?
동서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어머님한테?
너처럼 한가하게 장사나 하는 애가 걔들 하는 일을 알기를 하겠니?
어머님, 장사가 한가하다뇨. 동네 자영업자들 다 들고 일어나겠어요. 휴가 한번 못 가는 게 식당 일인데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 동서들보다 돈은 제가 더 잘 벌걸요?
돈이 중하냐? 사람이 명예가 있어야지. 넌 그런 욕심도 없냐? 사람으로 태어나 사자 돌림자 쓰는 일 그런 거 하고 싶은 마음도 없냐고.
에이, 어머님, 모르셨구나. 저도 사자예요. 장사. <laughs>
주제에 넉살만 좋아가지고. 으휴, 한심하기는. 저러니 잘난 동서들한테 무시나 당하고 살지. 으휴.
한 달 후 시댁.
어려운 소송이라더니 결국 형님이 승소하신 거예요?
그렇다니까? 법정에서 판사가 주문 낭독하는데 좋아서 소리 지를 뻔했잖아. 어머, 판사가 주문을 해?
우리 큰형님 또 끼어들려고 아는 척 하시네.
냅둬. 뭐라고 무식한 소리 하는지 궁금하다.
그 주문이 뭐 형님 식당에서 받는 주문인 줄 아세요?
<laughs> 그거 웃긴다. 판사가 주문할 때 피고인 김치찌개 둘 이러는 거 상상만 해도 웃긴다. <laughs> 재수씨들은 이 사람 놀리는 게 그렇게 웃깁니까?
<laughs> 아주버님은 안 웃기세요? 우리 형님 순진해가지고 저희가 하는 말은 다 믿잖아요.
형님, 주문이 뭔지 궁금하세요?
어? 아니, 뭐 그냥.
그게 뭐냐면요. 왜 마법사가 외우는 주문 같은 거 있죠?
야발라바히야 수리수리 마수리 이런 거? 네, 맞아요. 판사가 법정에서 그런 거 해요. 에이, 아무리 내가 잘 몰라도 그건 아닌 것 같으다.
모르면 모르는 대로 있어라, 너는. 뭘 자꾸 알려고 해. 쟤네 사는 세상이 너 사는 세상이랑 같아? 넌 그냥 장사나 해. 그게 네 팔자야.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어머님. 저 장사 이제 그만하려고요.
왜요? 저희랑 같은 사자 직업이라고 그렇게 잘난 척을 하시더니?
그만들 하세요, 진짜. 여보, 당신 왜 언성을 높이고 그래? 이 사람이 왜 식당 문 닫는지 제가 알려드릴까요? 여보, 아직은 때가 아니라니까 그러네. 내가 알아서 얘기한다니까 왜 그래, 진짜. 형님이 장사 안 하면 뭐 해먹고 사시게요?
그래, 뭔 헛소리를 하려는지 들어보자, 어디.
이 사람이요. 다음 달에 병원 개업합니다. 어머, 아주버님, 괜찮으세요? 내가 왜요?
아니, 헛소리도 정도가 있지. 병원이 뭐 식당 같은 것도 아니고. <laughs>
그런가 보다. 우리도 저 세상 잘 모르잖아. 식당 몇 년 하면 뭐 병원 식당 자격증 이런 거 주나?
어, 그거네 그거. 병원 구내식당 하시는구나. 그럼 그렇게 말씀을 하시지.
그게 아니고 진짜야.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 십 년 전. 수진이 너 아까는 괜찮다더니 갑자기 왜 울어? 몰라. 그냥 갑자기 속상해서 눈물이 나네. 나도 어릴 땐 머리 좋다 소리도 많이 들었는데. 머리 좋으니까 당신 그 나이에 식당 개업해서 이만큼 성공했지. 그래서 하는 말이야. 그 머리로 내가 대학도 가고 공부 더 했더라면 지금 이렇게 동서들한테 무시당하진 않았겠지, 여보? 수진이 네가 뭐 실력이 없어서 대학을 안 간 것도 아니고 형편이 이래서 어쩔 수 없는 거였잖아. 난 고등학교 졸업장 없이도 후회하지 않을 자신 있었는데 요즘은 왜 이렇게 자꾸 자괴감이 드는지 모르겠어.
그러지 말고 당신 지금이라도 대학 가볼래? 무슨 소리야. 내가 지금 무슨 수로. 식당은 어쩌고, 애들은 또 어쩌고. 안 그래도 내가 당신 비상한 머리가 너무 아깝다 생각은 했는데 혹시라도 내가 얘기 꺼내면 당신 자존심 다치는 건 아닌가 조심스러웠거든. 내가 선택해서 산 인생인데 자존심 상할 게 뭐 있어. 동서들이 자꾸 선을 넘고 도가 지나치게 구니까 그것 때문에 좀 속상한 거지. 꼭 재수씨들 때문이 아니라 당신이 원한다면 그게 뭐든 내가 다 도와줄게. 글쎄, 말은 그렇게 해도 막상 쉽지 않을 텐데. 처남도 처제도 나한테 부탁했었어. 원래 당신 꿈이 있었다며. 아, 그거... 그건 그냥 어릴 때 잠깐 꿨던 허황된 꿈이지. 당신 고등학교 중퇴하기 전까지는 매번 전교 일 등만 했다며. 그건 또 어떻게 알았어? 처남이랑 처제가 나한테 입이 닳도록 당부했어. 자기들 때문에 당신 학업 다 포기하고 생업에 매달려야 했던 거 늘 미안하고 고맙게 생각한다고. 언제라도 당신이 다시 공부하기 원하면 그땐 자기들이 발벗고 도와줄 거라고. 물론 나도 같은 생각이야. 아니, 가끔 내가 그런 상상을 좀 하긴 하는데 어제도 김 여사님이랑 이런 얘기했거든. 어제 저녁 화자식당 주방. 아유, 이놈의 양파 까도 까도 계속 나오네. 도대체 하루에 양파를 몇 망이나 까는 거야. 여사님, 힘드시죠? 그럴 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뭘 어떻게? 식빵 입에 물고 써는 거? 그것도 잠깐이지. 입에서 침까지 줄줄 나와, 식빵 물면. 아니요, 이런 거요. 자, 보세요. 김간호사, 메스. 뭐? 메스? 메스껍다고? 아, 아니요. <laughs> 여사님은 의학 드라마도 안 보세요? 왜 수술실에서 의사가 간호사한테 칼 달라고 그러잖아요. 자, 다시요. 김간호사, 메스. 별걸 다 하네. 자, 여기 있다. 식칼. 아우, 좀 집중 좀 하세요. 오늘 수술받을 환자는 보시다시피 양파입니다. 상처나지 않게 표피를 벗겨낸 후 십자로 자국을 낸 다음 이렇게 이렇게 어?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손 뱄어? 그러게 조심을 하지.
아닙니다. 보호자님께 설명이 필요하겠네요. 저 보호자님, 저는 이 양파의 수술을 담당한 의사입니다. 양파의 배를 막상 갈라보니 그 안에 새 생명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파입니다. 그래서 말인데요. 이 양파는 수술이 불가능합니다. 못 쓰는 컵에 물을 담아서 저기에 양파를 꽂아두십시오. 비록 양파의 생명은 살릴 수 없었지만 양파는 이 고귀한 희생의 정신으로 당신들의 식탁에 새로운 생명으로 보답할 겁니다. 김 사장. 어허, 김 간호사. 닥터킴이라고 부르세요. 아유, 그래, 닥터킴. 꼭 그래야만 하겠니? 네? 왜요? 재밌지 않아요? 글쎄, 네 어릴 때 꿈이 의사였다는 건 내 안다만. 양파 쪼가리 까면서 웬 의사놀이야, 시간 아깝게. 왜요, 여사님? 양파는 재미없어요? 그럼 우리 닭으로 할까요? 닭은 그래도 좀 사람 같잖아. 안 그래요? 김 사장, 닥치고 양파나 마저 까. <laughs> 네, 알았어요, 여사님. 다시 오늘. 아니, 무슨 식당 주방이 수술실이야? 왜 양파 배를 까고 거기서 새 생명을 끄집어내? 재밌잖아. 맨날 하는 똑같은 일인데 그렇게 상상하면 의외로 더 재밌다고. 그러니까 당신 아직도 가끔 당신 꿈 생각한다는 거잖아. 뭐 그렇다기보단 나도 사람이니까 그럴 순 있지. 내가 그때 그냥 돈 벌겠다고 학교 자퇴 안 하고 공부 계속했으면 의대 갔겠지. 그런 생각 해볼 수 있는 거잖아. 뭐 지금 이 삶을 후회하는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더 늦기 전에 모든 조건이 가능할 때 도전이나 한번 해보는 거지. 도전... 지금 외친 거야? 어? 당신 지금 도전하겠다는 거냐고. 아이, 그까이 거 뭐. 한번 해보지 뭐. 아님 말고, 안 됨 말고. 일 년 후. 어떻게 됐어? 뭘 그런 걸 묻고 그래. 그치? 에이, 괜찮아. 원래 경험 삼아 도전하겠다고 그런 거였잖아. 당신은 내가 떨어질 줄 알고 있었던 거야? 아니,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서울대 의대가 어디 쉬운 일인가. 여보. 왜? 오늘 기분이 별로지? 어디 나가서 맛있는 거 먹고 올까?
당신 각오해. 아유, 그럼. 괜히 내가 당신 부추겨가지고 일 년이나 헛고생하게 만들었어. 미안해, 내가. 당신 해달라는 거 다 해줄게. 기분 풀릴 때까지. 아니, 그게 아니고. 당신 이제부터 고생문 열렸다고. 난 이제 식당 일도 못하고 애들도 당신이 케어해야 돼. 어, 그 정도야? 알았어. 그럼 어디 여행이라도 다녀올래? 비행기표 끊어줘? 휴양지로 갈래? 왜 말을 못 알아듣니? 그 어려운 일을 내가 해냈다니까? 뭐라고? 무슨 소리야? 저요, 서울대 의대 합격했다고요. 나 이제 의대생이라고. 다시 십 년 후, 현재. 와이, 아니, 니들 꿈꾸냐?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하고 그래? 꿈 아니에요, 어머님. 진짜라고요. 그러니까 그동안 형님이 의대 다니고 인턴 레지던트 과정까지 다 끝내고 이제 병원 개업하신다고요? 맞아, 동서. 내가 옷을 좀 영하게 입고 다녔던 것도 나랑 같이 공부하던 친구들이 아줌마도 대학생처럼 입으면 잘 어울릴 거라고 그래서 주책인 줄 알면서도 그랬네, 내가. 말도 안 돼. 이게 가능하다고요? 이 사람이 원래 머리가 좋아요, 재수씨. 대학도 한 번에 붙고 인턴 레지던트 과정도 아주 수월하게 다 끝냈다고요. 그럼 무슨 과예요? 어, 실은 외과의 하고 싶었는데 이 나이에 그건 좀 힘들 것 같아서 피부과. 어머 세상에, 돈 다 쓸어 모으시겠네 우리 형님. 에이, 무슨. 정리할 것도 많고 해서 개원이 좀 늦어졌는데 이제라도 할 수 있게 돼서 다행이지 뭐야. 아니 근데 암만 생각해도 말이 안 되잖아요. 육 개월 이내에 촬영한 탈모 사진 찍으려면 머리 다 뽑고 사진 찍어야 되냐고 물어보던 사람이 무슨 의대식이나. 저번에 왜 내가 계약서 때문에 동서들 찾아갔었잖아. 그것도 병원 계약 때문에 문제가 생겨서 도움을 좀 받으려고 했던 거야. 그때 얘기하려고 했는데 기회가 없었네. 아니 형님은 그러시면 얘기를 하셨어야죠. 맞아요. 어떻게든 도와드렸지 그러면. 가만히 있어보자. 예, 니들 지금이라도 네 형님 뭐 필요한 거 있나 알아보고 옆에서 도와줘. 의사래잖니, 의사.
괜찮아요, 어머님. 네, 이 사람 병원 벌써 법률 자문도 다 구했어요.
아니, 아주버님은 두 동생들의 재수씨까지 집에 변호사를 넷이나 두고 무슨 법률 자문을 따로 구해요?
어, 유능한 사람들이 세상엔 참 많더라고. 근데 그나저나 병원 개원은 무슨 돈으로 했어요? 동서도 참 별 걱정을 다 해. 내가 우리 식당 잘 된다고 할 때 그 말 그냥 빈말인 줄 알았어? 재수씨, 우리 식당 벌써 체인만 열두 개예요.
뭐예요?
체인 내면서도 우리가 법적 조언이 좀 필요했는데 그때도 동서들도 서방님들도 다 바쁘시다고 해서 말할 기회를 놓쳤지.
예, 그러면 저기 너 식당은 어쩌고?
그거 놀리느니 내가 맡아서 할까? 아, 식당이요? 저희 주방일 도맡아서 하던 김 여사님이 인수하셨어요.
아니, 그거는 내가 해도 되는데 굳이 왜?
어머님, 장사는 해서 뭐 하시게요? 사짜라고 뭐 다 똑같은 사짠가요? 안 그래요? 아무튼 형님, 집안에 이제 변호사도 있고 의사도 있고 다 있네요? 어우, 재수씨들도 어디 비교를 합니까? 재수씨들이 그랬잖아요. 변호사는 개나 소나 다 되는 거라고. 우리 수진이는요, 개나 소나 다 하는 거 싫어서 의사 된 거라고요. 그치, 수진아? 아, 뭐 별것도 아닌 걸로 제가 너무 호들갑을 떨었네요. 하여간 병원 개원하면 당분간 좀 바빠서 동서들 자주 못 보겠다. 미안해서 어쩌냐.
저희가 갈게요, 저희가. 가서 보면 되지. 뭐가 걱정이래요? 안 그래요?
몇 달 후.
형님, 저예요.
어, 그래. 무슨 일이야?
저기 형님, 의대 동기 중에 대학병원 간 사람 있다지 않았어요?
당연히 있지. 근데 왜?
제가 요즘 허리가 좀 아파서요. 대학병원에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래? 가면 되지. 그게 왜?
아니, 대학병원 진찰 한번 받으려면 몇 달씩 기다려야 되잖아요.
기다리면 되지. 왜?
아니, 아는 사람 있으시다면서요.
있는데 그게 왜?
아니, 말을 좀 해주시면.
내가 왜?
왜라뇨, 형님. 식구 좋다는 게 뭐예요?
아, 참, 동서. 왜 그 뭐더라? 아, 알다시피 내가 법적으로는 젬병이라서 말이야.
뭔데요, 뭔데요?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그, 그 뭐더라? 누가 무슨 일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 부탁받고서 뭘 해주면 그...
아, 부정청탁이요?
어, 그래, 그거다. 부정청탁. 동서, 알만한 사람이 그런 걸 하면 안 되지. 알아들었으면 동서도 가서 남들처럼 줄 서.
며칠 후. 형님, 저 오늘 병원 좀 갈게요. 올 거면 미리 예약 전화를 하지 그랬어. 에이, 우리끼리 무슨 그런 거래요. 오늘 나 진료 없는 날인데? 허탕치잖아, 예약 안 하니까. 나 오늘 휴무야. 잘 됐네, 그럼 더. 뭐가? 잠깐 나오셔서 저 피부 좀 봐주세요. 이틀 있다가 재판인데 스트레스 받았는지 피부가 다 뒤집어졌어요. 근데 왜? 약발로 짜든가. 아니, 재석 씨한테 들으니까 이번에 스위스에서 기계 좋은 거 들여왔다면서요? 제가 기꺼이 테스트가 돼드리겠습니다. 근데 동서, 로펌 한 달 월급이 얼마지? 그건 왜요? 최근에는 승소도 한 적 없다며? 그럼 인센티브도 없겠네? 그거 한 번으론 효과도 못 보고 최소 세 번은 해야 되는데 그 가격이면 한 달 월급 다 들어갈 건데 괜찮겠어? 에이, 형님, 그냥 해주시면 되잖아요. 내가? 왜? 그 기계 브이아이피들이 이미 다 예약해서 꽉 차 있거든. 스케줄 빼기도 힘들어. 다음엔 예약하고 예약금 입금하고 전화해. 아참, 저번에 나 없을 때 와서 레이저 받고 갔다며? 네? 그랬죠? 돈 안 냈더라. 아, 형님. 제가 형님 동서인 줄 병원 직원들 다 뻔히 아는데 제가 돈 낸다 그랬으면 다들 얼마나 곤란해하겠어요. 아, 그래서 우리 직원 전화도 안 받은 거였어? 아, 전화했대요? 그건 몰랐어요. 동서, 그 뭐더라? 우리 법률 자문팀에서 뭘 보냈다던데. 그 고소인지 고발인지 하기 전에 먼저 뭘 알려주는 그런 게 있다던데? 아, 내용 증명이요? 왜요? 그런 거 필요하세요? 제가 공증이라도 해드려요? 아니, 그거 보냈어, 동서한테. 아마 오늘쯤 도착할 텐데 아직 못 받았어? 아니, 형님, 진짜 이러시기에요? 아, 내가 뭐 그러고 싶어 그러나. 법률팀 일처리가 워낙 깔끔해야 말이지. 원래 법조계 쪽은 다 그런 거 아니야? 난 그쪽으론 영 문외한이라서 시키는 대로 해야지 뭐. 안 그래? 지들 로스쿨 나와서 변호사식이나 한다고 저랑은 수준 안 맞아서 대화도 못하겠다며 늘 저를 무시하는 재미로 살던 잘난 동서들. 지금은 어떻게 해서든 저한테 빌붙어 보려고 머리 조아립니다.
정말 좋게 생각하면 고마워해야죠, 저도. 동서들한테 무시당하는 거, 거기에 자극받아서 다시 한번 새로운 인생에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도 생긴 거고. 그래서 잊고 살았던 제 꿈, 다시 찾을 수 있었던 거기도 하니까요. 그래도 사람 봐가며 대우하는 사람들에게 저도 공평하게 대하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밀려드는 제 환자들 봐주기도 바쁜데요. 제 실력 인정하고 저 찾아주는 환자들이 먼저지. 제가 무슨 지들 공공재인 줄 아는 인간들이 먼저겠습니까? 아무튼 병원은 인산인해를 이루고 남편이 맡아서 하는 식당도 체인점이 점점 늘어 지금은 전국적 규모로 운영하고 있네요. 곧 재단도 하나 설립합니다. 저처럼 실력은 있지만 형편이 어려운 학생들을 지원하는 장학재단 하나 만들기로 했어요. 돈 때문에 꿈을 잊게 되는 사람들이 적은 세상을 만들고 싶습니다.